1949년생 기축년생. 자, 이 새해는 부동산 문서운 있습니다. 매매, 전월세, 계약건에 해당하는 문서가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연세가 좀 70 노구분들은 이제 저한테 손님 오시는 분 중에서 아파트 월세나 원룸 월세 받고 사시는 분들 많더라고요. 특별한 직업은 없이 부동산을 월세로 이제 생활비로 살아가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, 그동안 내가 세가 잘 안 나갔다든지, 그동안 내가 이제 매매를 잘못했다든지, 그동안 문서에 대한 게 막혀 있다면은 새해는 이 내가 계획했던 게 매매, 전세, 월세, 계약건이 이제 해결될 수 있는 운입니다. 하지만 이 집을 매매할 때 쉽게 바로 팔리진 않을 것 같아요. 매매를 해야 되는데 왜 매매가 안 될까? 좀처럼 팔리지 않으니 고민, 팔아야 되는데 걱정거리. 2025년도부터 계속 팔려고 하던 이 문서가 새해에는 계약되어 팔릴 수 있는 운이 됩니다. 그 문서 외에 또 다른 매매에 대한 어떤 고민이 2025년도에 계속 고민하던 것이 2026년도에는 이어질 이제 해결될 운이 있습니다. 자, 새해에는 마음이 이러고 저러고 이게 맞을까 저게 맞을까 마음이 안정이 잘 안 될 수 있습니다. 그러니 마음 잘 달래시고 좀 정 가까우시면 어디 장거리 가까운 여행, 먼 여행 가면서 특히 바다 같은 데서 바람 좀 쐬고 마음에 좀 진정, 안정을 찾기 바랍니다. 그래서 이 새해에는 마음이 조금 오락가락할 수 있는 운이 되기 때문에 새해에는 진정 마음 좀 잘 달래시기 바랍니다. 새해 소원 성취하세요. 감사합니다.